가수 손태진 팬덤이 백혈병 환우들을 위해 나섰다. 소아암 비영리단체 한국백혈병어린이재단은 십사일 손태진 공식 팬카페 손샤인, 선샤인으로부터 헌혈증 오백십구 장을 기부받았다고 밝혔다. 손샤인은 손태진의 불타는 트롯맨 우승자 특전곡 참 좋은 사람 발매를 기념해 헌혈증 오백십구 매를 모아 기증을 진행했다. 기증된 헌혈증은 수혈이 필요한 소아암 환자 및 희귀난치성 질환 환자에게 지원된다. 손태진은 제이티비씨 음악 프로그램 팬텀싱어 초대 우승팀 포르테 디 콰트로 멤버로 크로스오버계부터 눈부신 활약을 펼쳤다. 지난 삼월 엠비엔 오디션 프로그램 불타는 트롯맨에서 초대 우승을 차지하기도 했다. 불타는 트롯맨 우승자 특전곡 참 좋은 사람을 발매해 각종 온라인 음원 사이트 장르별 차트인에 성공했고 벨소리와 컬러링 차트에서도 일 위를 차지하는 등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. 참 좋은 사람은 보이지 않는 곡에서도 변함없는 사랑을 주는 팬들을 위한 손태진의 헌정곡으로 트로트계의 레전드 싱어송라이터 설운도가 작사와 작곡을 맡았다.